해운대 바닷가에서 아들에게 버려진 한 아버지의 충격적인 이야기. 아버님, 바다 구경 빨리 다녀오세요. 그 말이 마지막일 줄은. 해운대 바닷가에서 홀로 남겨두고 떠나버렸는데 아내의 묘를 참배하고 오는 길 아들은 바다 한번 보고 가자며 저를 데려갔습니다. 15분쯤 바다를 보고 돌아왔을 때 차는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습니다. 택시를 타고 집에 돌아와 보니 현관문이 열리지 않았습니다. 안에서는 웃음소리가 들렸습니다. 그 순간 제 가슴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. 며칠 뒤 우연히 아들의 컴퓨터를 보게 되었습니다. 아니, 일부러 본 겁니다. 거기에는 충격적인 계획이 적혀 있었습니다. 아버지를 집에서 내보내고 토지를 팔아 빚을 갚고 사업을 다시 시작한다. 제가 40년 동안 피땀 흘려 일군 재산을 그들은 단지 돈줄로만 보고 있었던 겁니다. 그날 밤 저는 결심했습니다. 복수는 소리치며 하는 게 아니라 조용히 준비하는 거라고요. 3개월 동안 저는 아무 일 없는 듯 살았습니다. 신문을 보고 밥을 먹고 웃으며 대화했죠. 하지만 그 뒤에서는 제 모든 재산을 정리했습니다. 그리고 그날 아들과 며느리를 불러 서류 봉투를 내밀었습니다. 그들의 얼굴엔 기대감이 가득했죠. 드디어 땅을 주시려나? 하지만 그 안에는 매매 계약서가 있었습니다. 내 전 재산 15억, 이미 다 정리했다. 그 순간 두 사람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렸습니다. 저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. 해운대에서 나를 버린 순간 너희는 내 가족이 아니다. 복수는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당당하게 일어서는 걸 보여주는 것입니다. 오늘 사연이 공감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을 표현해 주세요.